안녕하세요. 저는 로봇학부 2학년 백종욱입니다. 지금부터 로봇 프로그래밍 최종 프로젝트 핑퐁 볼보이 봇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은 제가 중간 발표 때 말씀드렸던 프로젝트 개요서입니다. 저는 탁구공을 비전 알고리즘으로 찾아 tracking하는 컨셉의 로봇을 만들기로 했고, 6월 2일 최종 발표까지의 목표는 비전 알고리즘으로 제어값을 받아 모터를 움직여 탁구공을 tracking하는 것까지로 설정하였습니다. 이 중간 개요서와 비교하여 최종 개발 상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개발 상황의 경우 개발 목표였던 탁구공 tracking까지 모두 개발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개발 환경의 경우 약간의 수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제어 MCU로 STM을 사용하기로 했지만 ROS2에 대한 reference가 많이 없어 아두이노로 변경하여 바퀴 구동만을 담당하게 하였습니다. 통신 환경 또한 기존의 비전 노드에서 COMN 노드를 거쳐 RS232 통신으로 MCU로 값을 전달하고 MCU에서 모터를 제어하는 방식에서 COMN 노드에서 DynamicCell SDK 패키지를 이용하여 조향 모터에 직속으로 값을 넘겨주어 움직이게 하는 방식을 사용하여 통신의 효율성을 더 높였습니다. 다음은 소프트웨어부입니다. 제 통신 환경에서는 ROS2 노드 4개가 사용되며 통신 환경을 RQT 그래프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ROS2 전용 웹캠 publisher 노드인 V4L2 카메라를 사용하여 웹캠 값인 image raw 값을 비전 노드에 전달합니다. 비전 노드는 그것을 받아 이진화, labeling 작업 등을 거쳐 탁구공을 인식한 후 PID 제어를 통해 탁구공의 위치를 추출하여 그것을 COMN 노드로 보냅니다. 그리고 COMN 노드는 탁구공의 위치값이 증가하냐 혹은 감소하냐에 따라 각기 다른 모터 제어 값을 DynamicCell SDK 노드에 보내고, 이 SDK 노드는 모터 제어 값을 모터에 전송하여 최종적으로 모터를 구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중 제 로봇의 핵심 기술을 담당하는 비전 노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비전 노드는 다음과 같은 알고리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웹캠 subscribe 알고리즘을 보겠습니다. 노드를 상속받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 그 안에 subscribe를 만들어 V4L2 카메라에서 발급되는 image raw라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callback 함수에서 윈도우 창을 하나 만든 뒤 받은 메시지 데이터를 띄우게 되면 이렇게 영상과 같이 웹캠 카메라가 UI로 잘 띄워지게 됩니다. 다음은 HSV 변환 및 이진화 함수입니다. 함수 내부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함수는 바로 convertColor 함수와 inRange 함수입니다. convertColor 함수는 RGB 이미지를 인자로 넣으면 HSB로 바꾸어주는 함수이고, inRange 함수는 앞서 변환된 HSB 이미지에서 특정 색만을 지정하여 그 색만을 흰색으로 표현하고 나머지 색은 모두 검은색으로 이진화를 하는 함수입니다.
그 결과 다음과 같이 HSV 값을 맞추어주면 주황색 탁구공만을 흰색으로 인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labeling 함수입니다. Labeling이란 앞서 이진화 과정을 통해 흰색으로 변환된 물체를 인지하여 네모 등으로 화면에 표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Labeling 함수 내부의 모습입니다. 여기서 connected component with stats라고 하는 함수가 labeling을 하는 함수입니다. 이 함수는 기본적으로 흰색 객체가 화면 안에 잡힌 개수를 반환하며 stats라는 변수에 객체의 bounding box, 픽셀 개수를 담은 행렬을 저장합니다. 그래서 이 stats 변수를 이용하여 직사각형을 그리면 비로소 labeling이 구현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 별도의 알고리즘을 추가하여 한 화면에 잡히는 객체 중 가장 큰 객체만을 직사각형으로 표시하였습니다. 보시면 탁구공에 직사각형이 그려지고 공을 움직여도 그 위치에 맞게 직사각형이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 PID 제어입니다. PID 제어란 간단하게 비례, 미분, 적분 제어를 혼합해 현재 값과 원하는 목표값이 맞지 않으면 현재 값을 계속 수정하여 원하는 제어값으로 맞추어주는 제어 방식입니다. PID 제어를 위해서는 아까 전 labeling 함수 안에서 tracking이라고 하는 함수 안에 labeling 객체의 정중앙 좌표와 화면상 가운데 좌표를 넘겨주게 됩니다. 즉, 여기서 현재 값이 labeling된 객체의 정중앙값, 그리고 목표값이 화면의 가운데 좌표가 되는 것입니다. Tracking 함수의 내부입니다. PID 제어 방식에 따르는 PID control plot 함수 안에 다시 목표값과 현재값을 넣어준 뒤 목표 위치까지 가기 위한 제어값을 tracking PID pan이라는 변수에 넣어서 그것을 pan position 변수에 계속 더하는 방식으로 위치 PID 제어는 이루어집니다. 방향의 경우 객체가 목표 위치보다 왼쪽에 있으면 값이 증가하고 오른쪽에 있으면 값이 감소하는 형태를 띱니다. 영상을 보시면 객체가 목표 위치보다 오른쪽으로 향해 있기에 값이 마이너스 방향으로 증가, 즉 감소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드웨어부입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그림이 Inventor로 설계한 3D 모델이며 오른쪽 그림이 모델링을 토대로 실제 로봇을 제작한 모습입니다. 모터를 제어하기 위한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코드를 업로드하고 스위치를 켜면 영상과 같이 모터가 움직이며 앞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작업을 마치고 4개의 보드 간 통신을 통해 실제로 구현되는 로봇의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탁구공을 올바르게 tracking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